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어, 유리호프스가 이렇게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제가 너무 싹둑싹둑 햇빛 나봐요. 이제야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나무가 많이 큽니다. 이렇게 해서 피고, 브롬펠시아 자스민인데 꽃이 지길래 좀 다 따버렸습니다. 이게 또 다시 또 피워주거든요. 그래서 꽃을 다 따버렸네요. 여기 싹 다 잘랐습니다. 추맹국. 추맹국이 너무 키가 커서 싹 또 다 잘랐거든요. 이래 놓으면은 어, 잎이 올라오면서 꽃이 지금 꽃이 같이 올라올 겁니다. 꽃대가 아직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싹둑 했습니다. 싹둑 했어요. 이렇게 꽃이 맺었습니다. 오늘 구름이 끼어 놓으니까 이 애들이 활짝 안 피었습니다. 와인컵 지손이가 활짝 피는데 구름이 끼어 꽃이 활짝 안 피네요. 눈 숫자인데 멋지죠? 눈 숫자인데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계속 올라가면서 예쁘게 피워줍니다. 이것도 계속 피워주고, 다이시아 다이시아를 이렇게 싹둑싹둑 잘랐거든요. 싹 잘랐습니다. 잘랐더니 꽃이 이제 다시 새 꽃이 올라옵니다. 새 꽃이 올라옵니다. 키가 좀 크고 늘어지면은 싹 자르면은 다시 올라와서 꽃이 핍니다. 노란공입니다. 노란공이 엄청 많이 피었습니다. 완전히 세상이 노랗습니다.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렇게 노랗고 예쁩니다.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엄청 화분도 큰 기거든요. 화분도 큰 기인데 어, 제가 이거 삽목을 착착 해서 꼽았더니 이렇습니다.
엄청 많이 피고 있습니다. 여기 저기 또 있습니다. 이거 삽목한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또 피고 있습니다. 엄청 예쁘게 피고 있지요. 노랗습니다. 이렇게 이 또 화분이 좀 큰 기입니다. 큰 거, 큰 화분입니다. 와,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촛불 앵초. 오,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오, 예쁘죠? 이거는 이제 다 피었나 봅니다. 이거는 이제 다 피고, 이거는 이제 늦게 올라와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어, 우리 금창초 꽃 오래 가네요. 금창초가 이는 토종 아닙니다. 토종, 토종은 이렇게 안 예뻐요. 토종은 이렇게 안 예쁩니다. 토종은 어, 많이 있었는데 다 뽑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토종은 다 뽑아버리고 어, 씨앗이 떨어져서 나는 것도 다 버리고 이걸 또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 찔레 예쁘죠? 꽃이 잔잔하면서 이렇게 많이 핍니다. 여기는 벌레가 들어가지고 잡았습니다. 벌레가 있어가지고 잎을 싹 다 갉아먹었어요. 벌레를 잡았어요. 또 있는지는 몰라도 잡았거든요. 이렇게 예쁩니다. 저는 그냥 애기찔레라고 합니다. 우리 다음에 칠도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금어초입니다. 금어초. 어, 이 카마 작은 거 한 포트. 이거보다도 작은 한 포트 심은 기거든요. 금어초. 이거보다 작았어요. 한 포트가. 그런데 땅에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푸짐하게 꽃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 엄청 푸짐합니다. 와, 꽃이 많이 피네요. 확실히 땅심이 좋긴 좋습니다. 땅에다가 뭐를 다른 거를 심어 먹어야 되는데 안 심고 꽃이 또 반을 차지했습니다. 땅에다 심어놨더니 와, 너무 예쁘게 핍니다. 이게 한 포트입니다. 한 포트. 한 포트가 세상에 쫓겨는 거 한 포트. 어, 삼천 원짜리 한 포트 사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엄청 푸짐합니다. 이것도 이것도 여기 이것도 한 개거든요. 이것도 한 개입니다. 한가득입니다. 땅에 확실히 좋습니다. 어? 메리골드가 하나 피었습니다. 메리골드가 하나 피었네요. 어, 핀 줄도 몰랐습니다. 이게 엄청 지금 작거든요. 씨앗이 작년에 늘어 떨어져 갖고 어, 났나 봅니다. 그래가지고 하나 피고 있습니다. 어, 노란 것도 어디 나올 텐데 지금 아직은 안 보입니다. 메리골드가 안 보이는데요. 그런데 여기 하나 나가지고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음, 이것도 비덴스도 땅에다 심었더니 이리 좋습니다. 확실히 땅이 좋긴 좋네요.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비덴스. 어, 이것도 너무 예쁩니다. 이거 보세요. 비올라입니다. 비올라. 비올라. 비올라 이것도 한 개입니다. 한 개. 한 개가 이렇게 엄청 푸짐해졌습니다. 이렇습니다. 한 개가. 땅에 심어 놓으니까 너무 좋긴 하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거는 다 비덴스고, 비덴스도 참 잘 되네요. 땅에 심어 놓으니까. 어, 지금은 아직 괜찮은데 어, 장마 때가 문제입니다. 장마 때가 문제입니다. 끈끈이 주고 이게 예쁘긴 한데 씨앗이 떨어져서 번식이 너무 많이 됩니다. 빼내기가 뽑아내기가 바쁩니다. 여기는 노란 버바스쿰, 노란 버바스쿰입니다. 이거는 버바스쿰. 아이고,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노란색 버바스쿰. 바 이것 좀 보세요. 이래가지고 피 올라갑니다. 이래가지고 피 올라, 엄청 크 올라갑니다. 이것은 델피니움입니다. 델피니움. 그런데 이것을 제가 씨앗을 사가지고 작은 포트에다가 씨앗 빨아 해가지고 여기다 심은 겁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꽃이 올라옵니다. 작은 포트에다가 씨앗 발아를 시켜서 이렇게 오, 몽땅 심은 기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보라색이고요. 이거는 핑크색입니다. 핑크색. 여기도 핑크색. 여기도 핑크색. 이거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색인지. 있고 아직 꽃이 안 피어서 모르겠고, 이건 흰색입니다. 여러 가지 종류를 씨앗을 받아 가지고 판매를 하나 봅니다. 씨앗을 샀더니 이렇습니다. 이래가지고 또 이거는 또 다른 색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또 다른 색으로 핍니다. 오, 많습니다. 애보. 아, 씨앗을 뿌렸더니 이렇게 작년에 실패했거든요. 작년에 어, 심었는데 이게 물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비가 오니까 이게 녹아내려요. 그래서 어, 포기했는데 다시 또 한번 포기해가 되겠습니까? 또 사가 또 시, 어, 실패하더라 해도 또 해봐야지요. 그지요? 어, 실패한다 해서 저는 그냥 안 갑니다. 될 때까지 합니다. 이렇게 이리 또 갭, 꽃도 갭이고 어, 좋아요. 여러 색깔 보고 한 색깔, 핑크 색깔, 두 색깔, 흰색 세 가지, 이거 네 가지. 오, 또 모르겠습니다. 다른 게 또 나올지는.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해서 꽃을 피워줍니다. 이거는 니겔라입니다. 니겔라. 니겔라가 꽃이 펴가지고 전에는 꽃 여러 색깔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다 제가 너무 많이 번져서 씨앗이 오, 발화가 너무 많이 되어가지고 다 뽑았거든요. 그런데 여기 또 씨앗이 있었던가 봅니다. 이렇게 났네요. 이게 풍선처럼 돼가지고 이게 예쁩니다. 씨앗, 씨앗 주머니가 어, 공처럼 해가지고 이리 된 상태가 예쁩니다. 이거는 흰색 버바스쿰 이렇게 예쁩니다. 노란 것도 예쁘고 흰색도 예쁘고 그렇습니다. 버바스쿰 키가 조금 커서 그렇지 계속 커 올라가면서 꽃이 피니까요. 우리 토마토 나무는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엄청 컸습니다. 토마토 나무 세 개.
니겔라가 이거 좀 보세요. 풍선, 풍선처럼 됐습니다. 공이 됐습니다. 공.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공이 달립니다. 여기 안에 씨앗이 있습니다. 꽃보다도 이 공이 더 예뻐요. 동글동글하게 공이 생겼어요. 와, 우리 여기 이거 좀 보세요. 이게 털동자입니다. 털동자. 털동자 꽃입니다. 베토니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베토니. 야, 이름은 베토니입니다. 베토니. 월동 잘합니다. 베토니 이거 월동 잘합니다. 땅에 있는 것을 오늘 이렇게 나리 꽃입니다. 주황색. 땅에 있는 것을 화분에다가 뽑아 옮겼습니다. 화분에다 심으면 키가 안 크거든요. 키가 자그만 해갖고 엄청 꽃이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화분에다가 뽑아 옮겼습니다. 떡갈잎 수국. 오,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이게 떡갈잎 수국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감나무 밑에다가 여기 놔놨습니다. 가지가 두 개 나가지고 꽃이 두 대가 올라왔습니다. 떡갈잎 수국. 이것도 예쁘죠? 이것도 남해의 소소한님이 갖다 주신 겁니다. 소소한님이 갖다 주신 건데 어, 이름이 엘레강스랍니다. 엘레강스. 야생화 블루베리님이 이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엘레강스라고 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예쁘죠? 이런 것들이 다 월동을 하니까 좋습니다. 여기는 또 어, 이런 게 또 피고 있습니다. 아마 이거는 어, 늘송 꽃집에서 갖고 왔는가 싶습니다. 늘송 꽃집에서 갖고 온 것 같아요. 이거는 작년, 어, 재작년에 가지고 왔나 봅니다. 삼 년 됐나 봅니다. 이거 무늬수국이 꽃이 안 핀다고 작년에 많이 잘라버렸거든요. 엄청 잘 커서 땅이 대놓으니까 너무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꽃도 피도 안 하고 하면서 꽃 안 피면은 잘라버린다 이러면서 꽃 많이 잘랐거든요. 그랬더니 올해 꽃을 피웠습니다. 이것도 몇 년 됐습니다. 이것도 어, 남해 서수아님이 갖다 준 겁니다. 올해 그래 꽃이 맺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꽃자랑 했네요. 이렇게 해서 또 꽃자랑 했습니다. 버바스꿈 흰색, 이는 토마토 나무 엄청 예쁘게 피고 있어요. 지금 금어초가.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나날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